전진우 장군 김인균 멍군 전북 vs 대전 일 대 일 무승부. 전북 현대와 대전 하나시티즌이 치열한 접전 끝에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전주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K리그 한 경기에서 양팀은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후반 사십이 분 전진우 선수의 득점으로 전북이 승기를 잡는 듯했으나 대전은 후반 사십칠 분 김인균 선수가 극적인 동점골을 성공시키며 균형을 맞췄습니다. 이로써 전북은 지난 삼월 삼십일 에프씨 안양전부터 이어온 무패 행진을 여덟 경기로 늘렸으며 에프에이컵을 포함해 최근 사 연승을 달리던 대전 역시 무패 행진을 다섯 경기로 연장했습니다. 이번 무승부로 대전은 승점 이십팔 점으로 선두 자리를 지켰고 전북은 승점 이십삼 점으로 이 위를 유지했습니다. 전북은 거스포엣 감독의 지휘 아래 콤파뇨를 원톱으로 송민규와 전진우를 측면 공격수로 배치했습니다. 김진규, 강상윤, 박진섭이 중원을 책임졌고 김태현, 김영빈, 홍정호, 김태환이 수비라인을 구축했으며 골문은 송범근 선수가 지켰습니다. 이에 맞서는 대전의 황선홍 감독은 구택을 최전방에 김현욱과 김현호를 좌우에 배치했습니다. 밥신, 김준범, 최건주가 중원에 포진했고 박규현, 안톤, 임종은, 오재석이 수비를 맡았으며 이창근 선수가 골키퍼로 나섰습니다. 경기 초반 전북이 좌우 측면을 활발하게 활용하며 대전의 골문을 위협했습니다. 송민규, 강상윤, 전진우 선수가 유효 슈팅을 시도했으나 대전 골키퍼 이창근의 선방에 막히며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전반 중반 대전도 전열을 재정비하며 반격에 나섰지만 측면 공격이 효과를 보지 못하며 다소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북은 계속해서 대전 진영 왼쪽 측면을 공략하며 기회를 엿봤습니다. 대전의 황선홍 감독은 전반 삼십오 분 김현호 대신 켈빈을 투입하며 공격에 변화를 줬습니다. 전반 종료 직전 전북이 결정적인 찬스를 잡았으나 이창근 선수의 뛰어난 선방으로 양팀 모두 득점 없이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후반전에도 비슷한 흐름이 이어졌으며 양팀 모두 측면 공략에 집중했지만 이렇다 할 유의미한 장면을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대전의 황선홍 감독은 후반 십삼 분 구택과 최건주를 빼고 주민규와 김인균을 투입하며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전북의 포획 감독 역시 후반 이십 분 송민규, 김진규, 콤파뇨 대신 티아고, 에르난데스, 이영재를 투입하며 변화를 모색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경기의 균형은 깨지지 않았습니다. 대전은 긴 패스로 전북 수비 뒷공간을 노렸지만 실패했고, 전북은 좌우 측면 크로스로 대전의 골문을 공략하려 했으나 역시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대전은 후반 삼십칠 분 안톤과 김현욱 대신 김현우와 이준규를 투입하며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대전은 후반 사십일 분 전북 진영 아크 왼쪽에서 얻은 프리킥 찬스에서 켈빈이 슈팅을 시도했으나 송범근 선수의 선방에 막혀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승리의 여신은 전북에게 미소 짓는 듯했습니다. 후반 사십이 분 중원에서 길게 넘어온 패스가 티아고를 맞고 굴절된 틈을 타 침투한 전진우 선수가 왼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대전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후반 사십칠 분 임종은 선수가 아크 정면에서 밀어준 공을 김인균 선수가 전북 골문 오른쪽에서 오른발로 침착하게 마무리하며 동점을 만들었고, 결국 경기는 일 대 일 무승부로 종료되었습니다.